발달장애인들의 전 생애 주기에 맞추어서 그런 종합대책이 마련된 것 같습니다. 오늘을 시작으로 해서 더 제 임기 기간 내에 더 크게 종합대책들을 확대하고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발달장애 생애주기별 종합지원대책 국가 차원에서 처음으로 5개년간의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은 내년도가 마지막입니다. 내년도에 실행 의지를 확인하는 것은 바로 국회에서의 예산입니다. 올해 국회에서 아무런 예산이 편성되지 않아놓고 내년도 열심히 하겠다라는 립서비스는 더 이상 신뢰할 수 없습니다. 끝까지 발달장애 관련 예산 지켜낼 수 있도록 함께 투쟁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서 죽고 실종되어서 없어지고 어디 가서 어떻게 사는지도 모르고 우리는 눈을 감을 수밖에 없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없는 세상에 24시간 지원 체계를 만들어달라고 이야기하는데 정부는 24시간 용어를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낮 시간에 데이 서비스, 직업의 서비스, 주거의 서비스 이 세 가지만 보면 24시간의 지원 체계가 됩니다. 24시간의 지원 체계를 최소한 만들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국가 책임제입니다. 모든 거 다 책임지라는 구조 아닙니다. 우리가 없는 세상에 낮 시간에 최소한의 데이 서비스 보장해달라는 겁니다. 발달장애 국가 책임제의 핵심은 24시간 지원체계 구축입니다. 이제 정부는 24시간의 지원체계 첫 출발인 데이 서비스 하루 8시간을 보장해야 될 겁니다. 최소한의 8시간을 보장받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부터 단식을 시작합니다. 그 단식의 초점이 하루 24시간 지원체계의 시발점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세상, 내년에는 어떤 후보가 대통령이 돼도 국정과제에 발달장애 국가 책임제 핵심 내용인 24시간 지원체계 반드시 국정과제로 들어가는 싸움을 처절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승리하는 그때까지 힘차게 단식하면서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지난 8월 1일 날 정부는 탈시설 지원 로드맵을 발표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안심하고 지역사회에서 살 수 있는 그러한 대안책도 같이 내놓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지원 그 어떤 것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24시간 지원체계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발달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일자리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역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는 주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부모님과 함께 더 연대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더 이상 발달장애인을 죽음으로 내몰지 말고 원하는 사람과 함께 살 수 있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말을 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저는 내가 내 삶을 책임질 수 있고 잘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책임진다 지고 만들어 놓은 시설에서 우리가 죽은 후에는 우리의 존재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지지도 않았습니다. 나에게는 자기결정권이 있습니다. 나의 삶은 스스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발달장애인도 스스로 삶을 꾸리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죽은 발달장애인의 이야기를 듣고 싶지 않습니다. 더 이상 죽음으로 우리 내몰리지 말아주세요.
발달장애인도 장애인이기 전에 사람입니다. 우리는 국가의 국민의 의무를 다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국가는 거기에 맞는 지원체계를 구축해야 됩니다. 소득보장입니다. 우리도 국가의 일원으로서 소득보장 전달체계를 구축할 수 있도록 큰 소리로 외쳐봅시다. 소득보장 전달체계 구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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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한 가지입니다. 세상에서 노동의 가치를 이야기 않고서는 가치를 말하지 말아라. 신성한 노동의 가치를 위해서는 발달장애를 맞는 노동 지원체계 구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노동의 공공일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구축할 수 있도록 큰 소리로 외쳐봅시다. 발달장애 노동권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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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장하라!
우리가 많이 바랬던 것도 아니고 그냥 다른 아이들처럼 내 집 가까이에 있는 학교를 보내는 게 우리 어머니들의 소망이었습니다. 그렇게 활동을 하고 투쟁을 하면서 교육법이 만들어지고 집 앞에 학교를 가게 되고 그나마 환경이 좀 나아졌습니다. 그렇게 20년을 살아오고 그 이후에 저 아이는 지금 이제 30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30대가 되고 보니 이 아이를 내가 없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 내가 없을 때 이 아이의 안전이나 여러 가지 것들이 염려가 되어서 바람직하지 않은 길을 선택을 했다거나 극단적인 선택을 한다거나 이런 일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큰 거 바라는 거 아닙니다. 그냥 내가 아이가 살던 곳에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그냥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그것조차도 안 되는 겁니까? 저랑 저 아이와 지역에서 같이 살고 싶기 때문에 이 자리에 왔고 나쁜 부모가 되기 싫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내 아이가 행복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우리의 활동으로 주간활동이 만들어지고 그 주간활동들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너무나 즐겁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작습니다. 많이 아쉽습니다. 거기다가 활동 지원 시간까지 깎이고 있습니다. 이 제도가 다른 제도와 똑같이 하루 낮 시간 동안은 보장을 해줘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아이들도 자기 삶이 있고 부모들도 자기 삶이 있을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부모들이 벼랑 끝으로 몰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가족들이 벼랑 끝으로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발달장애인 국가책임제가 저는 답이라고 봅니다. 그 발달장애인 국가책임제가 꼭 실행이 될 때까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투쟁!
지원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고 탈시설을 하는 것에 대한 여러 가지 우려의 시각이 나옵니다. 많은 부모들이 시설의 존치를 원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공무원들도 부모들이 탈시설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분명히 얘기해 줬습니다. 부모들이 탈시설을 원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에서 24시간 지원받지 못하기 때문에 우려를 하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해 주었습니다. 서울시에서 발표한 발달장애인 2기 지원계획을 보면요, 너무 많은 정책 꼭지가 있어요. 근데 그 생색내기 꼭지만 잔뜩 담겨있지 24시간 전혀 보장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생색내기 정책만 내놓고는 부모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중증 도전 행동에 있는 발달장애인들은 시설에 들어가야 되는 것 아니냐는 말을 합니다. 지역사회에서 케어가 안 되는 중증장애인이 시설에서는 어떻게 케어가 되는 겁니까? 여러 시설 당사자들이, 탈시설한 당사자들이 증언합니다. 약물로서 제어한다, 약물로서 관리한다, 하루 종일 약을 먹고 자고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더 어려운 장애인들은 정신병원에 가둔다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투쟁하고 열심히 싸워서 만든 정책이 아직 효율을 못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시설을 계속 유지하고 그 시설에 넣기 위해서 우리가 줄을 서서 되겠습니까? 네, 그보다는 더욱더 열심히 싸워서 지역사회 24시간 지원체계 구축하라고 우리 모두 더 열심히 더 강하게 투쟁해야 될 것 같습니다.
2년의 시간이 지나가면서 정말 많이 힘듭니다. 누구나 힘드니까 참으라고 합니다.
그 잠깐 참으면 될 줄 아는 게 2년이 되고 그 계절이 몇 번 바뀌었습니다. 언젠간 해주자 했을 때 해주지 않고 끼워주지도 않고 저희는 이 자리에 구걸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법안에서 보장된 권리만 보장하고 예산 편성해달라고 하는데 왜 이렇게 길거리에 앉아서 구걸하고 춥고 요구하고 소리질러야지만 합니까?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전면 개정 앞두고 있습니다. 일부 반대하는 분도 계십니다. 중증 뇌병변 장애인의 건강지원이 왜 이 안에 들어가느냐? 그 아이들이 학교를 못 다니고 있습니다. 해줄 수 없으니까 학교를 못 다니고 엄마가 옆에서 5분 대기조로 석션과 위로관을 해주면서 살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무교육입니까? 그러면서 지역사회에 어떻게 같이 살라고 했습니까? 저희는 골방에 살다 죽으라는 얘기입니까? 특수교육이 잘 돼야지 정말 지역사회에서 평생교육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반토막 몸뚱이로 살아간다고 친구여 이 세상에 기죽지 마라. 비뚤어져 한쪽으로 사느니 한쪽이라도 올곧게 말뿐인 장애복지법조항마저 우리의 생존을 비웃고 있다. 노동으로 일어설 기회마저 빼앗긴 형제여, 아 차별의 폭력 은총을 깨고 400만의 힘으로 하나로 자 외쳐 불러라. 해방의 나라 장애 해방 참세상을. 아 우리는 뼈아픈 고통의 시련마저 싸워 싸워야 승리하리라.